일단 해봅시다. 네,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. 오늘 할 컨텐츠는 론도 테이저건으로 치킨 먹기 한번 진행해보겠습니다. 오늘 같이 할 분은 민슈님이고요. 저랑 매일 같이 게임하시는 형인데 잠깐 이 컨텐츠 도와주기로 했습니다. 예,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예.
오늘 1일 노예입니다. <laughs> 잘 부탁드립니다.
아, 예, 해봅시다. 어디 내릴 거예요?
글쎄요, 어디가 좋을까요? 골라주시.
일단, 데스턴이야. 자꾸 왜 데스턴이란 얘기하지? 테이저건이 안 나오네. 테이저건을 좀 묵어야 되는데 그 집에 있으면 우리 벌써 잡았을 텐데. 적 많이 나와서. 어우씨, 진짜 있네.
어디야? 옥상이다.
네, 저 핏반 중. 안에도 있어요, 집 안에.
내려왔다. 아유,
조심. 아, 그럴 줄 알았다.
한 팀이 붙었나?
이쪽. 들어가도 문제인데 이거 한 팀 무조건 그냥 가만히 있는 애 죽여야지 뭐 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저기 들어가야 돼요. 아, 어디로 들어가야 되지 이거? 좀 안전한 데 가서 피 빨아야 될 듯? 일단 저기까지 가는 길에 자기장 줄 것 같은데. 우리 쪽 주면 별로. 아, 우리 쪽이다.
나 운전할 때는 소리 안 들리니까
우리 쪽, 우리 쪽.
이 집이나 확인하자. 어쩔 수 없다. 있을 것 같으니까 싸울 준비하고.
여기서 피 빨고 가죠? 여기도 돈다. 저기도 돌아.
이거 시동 끄고 내려가면은 총 맞아가지고.
여기 있다. 사람 있어, 사람 있어.
있긴 하다. 왼쪽 봐.
여기 있다. 얘를 싸우고 있었네. 기절한 애 컷.
아유, 능선에 또 한 팀 붙었다.
네.
아, 이 파쿠르가 한 번에 안 돼가지고.
뒤로 와요, 뒤로.
나 시야 보는 중. 아유, 뭐냐 이거. 씨.
파출하다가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네.
와, 여기도 사람 있었네? 도망치려고 했는데. 잠깐만. 얘가 나 쐈다고? 아, 누워있었구나. 아. 사실 론도, 아니, 근데 배그가 좀 프레임만 좀 어느 정도 잘 잡아줬으면 진짜 갓게임이긴 한데.
어디가, 씨.
우리 컴퓨터 문제인가? 근데 또 보면 또 메이저들이 론도 할 때는 렉 안 걸려. 저 NK만 뜨면 바로 풀파츠. <laughs> NK가 안 떠. 야발. 근데 이 맵은 NK 진짜 잘 안 뜨는 것 같아요. 보면 잘 안 떠 NK. 떴다. 역시 말하면 되는 게임. 역시 말하면 이루어지는 게임. <laughs> 어디서 이씨. <laughs> 어디서 지금. 아씨. 위에 다 보이는데. 돌산에도 뒤에 각마가 나서 돌산 저 못 쏠걸요? 돌산에 사람도 없네요.
이게 맞고. 와서 스턴건이나 가자.
연막권 좀 먹어요. 끝. 밀었어요.
차?
4초 컷.
야, 새끼가 문제였어, 이거, 씨. 싸가지 없는 새끼, 씨.
나이스.
끝났네? 너 뭐 스턴건 할 수 있으면 해봐. 못하냐? 나이스.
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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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리
맞았다. 나이스. 성공인데 이러면?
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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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리
<laughs>
찌리 찌리 찌리.
야, 성공했다. 이거는 진짜 제대로 성공한 건데? 두 번 맞추지 않았어?
어, 두 번 맞췄어요. <laughs>
나이스.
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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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리.
<laughs>
다시 보기 봐야 돼 이거.
이게 어디냐?
다시 한번 보자.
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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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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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리. <laughs> 와, 치킨 먹었다. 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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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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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리. <laughs> 아, 나이스. 성공했다. 이거 지대로다.